오늘은 다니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적대감이 가득한 세상 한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이 서 있습니다. 세상의 권세는 하나님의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되 하나님을 신뢰한 하나님의 사람이 끝내는 그 무죄가 증명되고 승리하게 됩니다. 이것은 오늘 다니엘에게 일어나, 일어난 사건이고 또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겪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사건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에서 다니엘서는 포로가 돼서 반이 다 바벨론에 끌려간 다니엘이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 사건들, 그리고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경험한 믿음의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본 네 가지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구약성경에서 대선지서 중에 한 권으로 분류가 되고 일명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니엘의 묵시를 가까이는 로마 제국에 의한 예루살렘의 파괴, 그리고 멀리는 이 세상 종말의 징조로까지 보셨습니다. 유다가 멸망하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첫 번째로 침공했을 때, 그때 다니엘은 포로가 됐습니다. 적게는 열두 살에서 나이가 많게는 열다섯 살 정도 됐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소년 다니엘은 낯선 이방 땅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바벨론 왕궁에서 삼 년 동안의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이 마친 이후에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는 시종이 됩니다. 어느 날 다니엘은 왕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큰 신뢰를 얻게 됐고요. 나중에는 바벨론의 온 지방을 다스리는, 흔히 우리 성경의 총리로 번역되어 있는 관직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에 다니엘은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즉위할 때까지 관직을 유지합니다. 고레스 왕 원년은 바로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고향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시작한 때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유대 백성들이 포로 기간 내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기간 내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삶을 살았고 그 기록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유대인들의 포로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하나님과 단절된 기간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찾으셨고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현실 상황 안에서도 끝까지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격렬하게 타는 용광로에 풀무불 속에 던져졌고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상처 하나 없이 살아나왔습니다. 다니엘서에는 세상 권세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사이에 일어난 갈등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세상 권력이 막강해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백성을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성전의 기물로 술잔치를 벌이던 벨사살 왕 앞에 나타난 손가락이 제국의 멸망을 선언한 사건이 바로 대표적인 예입니다. 벨사살 왕의 사건은 바로 오늘 읽은 본문 한 장 앞선 오 장에 있습니다. 벨사살 왕이 귀족 천 명을 불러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흥이 오르니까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선조 느부갓네살 왕이 빼앗아온 성전에서만 사용하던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것으로 술을 마시려고 했었습니다. 한껏 취한 사람들이 감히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으로 술을 마신 사람들이 금, 은, 구리, 쇠, 나무와 돌로 만든 바벨론의 신들을 경배하고 있을 때 손가락들이 허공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손가락들이 왕궁의 석회 벽에 글씨를 썼습니다. 왕은 두려움에 떨며 의미를 알고 싶었지만 누구도 그 뜻을 알지 못했고 마침내 다니엘을 찾아 뜻을 묻게 됐습니다. 다니엘은 벨사살 왕의 교만을 책망하면서 석회벽에 새겨진 글자가 당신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그날 바빌론은 페르시아군에게 정복되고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기 전에 벨사살 왕이 다니엘을 나라의 셋째 치리자로 임명을 합니다. 바빌론 제국은 제국 전체를 셋으로 나누고요. 세 명의 총리가 각각 다스리게 했는데 그 자리에 오른 것이죠. 다니엘은 멸망한 유대 나라의 포로 출신으로 바벨론 제국의 최고 관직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비록 벨사살 왕이 죽는 날 마지막으로 내려진 명령이었지만은 다니엘의 지위는 이후에 세워지는 페르시아 제국 통치 시기에도 그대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인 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이 다리오는 벨사살이 폐위된 이후에, 벨사살이 죽은 이후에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입니다.
이 절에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새로운 제국 페르시아의 통치자 다리오는 제국의 영토를 백이십 개 구역으로 세분화시킵니다. 그리고 백이십 명의 고관들을 임명합니다. 바벨론이 그저 삼 등분해서 통치하던 것을 더 작게 나눈 것은 세금을 더 정확하게 걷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벨론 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온 제도 그대로 세 명의 총리를 두어서 각각 사십 개 구역씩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오 왕이 다니엘의 진가를 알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왕이 볼 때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했습니다. 한마디로 총명했단 말이죠. 나머지 두 명의 총리들보다 뛰어났고 전국에 흩어져 임명한 백이십 명의 고관들보다도 뛰어났습니다. 왕은 결국 다니엘에게 전국을 다스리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멸망한 나라의 소년이 바벨론 황제의 조언자가 되었다가 이제는 페르시아 제국 전체를 다스리는 지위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명의 총리와 백이십 개 지역을 각각 다스리는 고관들이 이 사실이 마음에 들지를 않습니다. 새로운 제국, 새로운 통치자가 세워졌고 행정구역도 개편이 되고 있는데 저 바벨론 시절부터 관직을 차지하고 있는 저 늙은 다니엘이 아직까지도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제는 본인들보다 높은 지위를 갖게 된다는 것을 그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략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더라. 아무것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아무 허물이 없었습니다. 왕을 향해서는 충성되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그릇됨이 없습니다. 이 악한 사람들이 다니엘에 대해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페르시아의 법률이나 기타 윤리 도덕적인 면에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것이죠. 혹 하나님, 하나님의 율법을 다니엘이 어기면 그걸로 고발을 하면 모를까 다른 데로는 빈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그저 탄식에 불과한 것이요. 만약 다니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고 해도 그것을 두고 페르시아 법으로 다니엘을 처벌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다니엘의 믿음과 삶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그것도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 우리에게 생각할 것이 많은 부분입니다. 신앙의 영역에서도 우리 사회생활하는 개인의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보이는 모습과 또 우리가 신앙인인 것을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드러내는 모습이 일관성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다니엘을 넘어뜨리기 위해 악인들이 꾀를 모읍니다. 왕을 찾아가서 우리 많은 고관들이 논의해서 법을 하나 만들려 한다고 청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칠 절에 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오직 왕을 향해서만 무엇을 구하도록 하는 법입니다. 무엇을 구한다는 것은 곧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 동안 전체 페르시아 제국 안에서는 모든 종교 행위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오직 허용되는 것은 페르시아 왕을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어기면 사형에 처하되 사형의 방법은 사자굴에 던져넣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왕의 권위를 거의 신적인 수준으로 높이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금 사실 왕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말하기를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들이 의논했다고 했는데요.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잖아요. 다니엘과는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을 더욱 높여서 전국을 다스리게 하려고 마음먹은 다리오 왕이었습니다. 만약 다니엘이 동의하지 않았다고 하면 이 법안에 도장을 찍어 주었을까요? 육 장 구 절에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냅니다. 결국 다리오 왕은 악한 신하들의 말에 넘어가서 속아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든 조서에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한술 더 떠서 이 악한 신하들은요, 이 왕의 명령서에 쓰인 이 내용을 고칠 수 없는 조항까지 추가했습니다. 왜 이 명령을 고치지 못하게, 변경하지 못하게 했을까요? 다니엘이 모르잖아요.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 꾀를 모은 것인데요. 만약 다니엘이 이 사실을 알고 왕에게 진실을 이야기하더라도 이렇게 만든 법이니까 취소할 수 없게 안전장치까지 만드는 것이죠. 만약 왕권을 내세워서 이 법을 취소하려고 하면 이후에 통치에 큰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이제는 삼십 일 동안 하면 안 되는 것이 생겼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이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했고, 왕의 도장에 찍혀 있고 이 명령은 어떤 경우에도 취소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이것은 불변의 법이었습니다. 일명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적용받는 왕명입니다. 이미 다니엘에게는 불변의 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어떤 형상도 새겨 만들지 말아야 하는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법이 다니엘에게는 이미 있는 불변의 법이었습니다. 이런 다니엘 앞에 사람들이 만든 불변의 법이 주어졌습니다. 기도하면 안 됩니다. 하려거든 페르시아 왕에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조금도 고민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에게 불변하는 법은 오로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뿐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 말씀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알면서도 그랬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그랬습니다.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죽을 줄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왕의 신임을 받고 있지만 왕조차도 자신을 구해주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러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예루살렘을 향해서 얼굴을 돌리지 말아야 했습니다. 단지 혈과 육에 불과한 유한한 인간에 불과한 다리오 왕을 신하들에게 속아서 스스로도 어찌할 수 없는 법을 만들어버린 허울뿐인 임금을 향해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매일같이 하루 세 번을 예루살렘을 향해 열린 창을, 그 창문을 열고 기도했습니다. 처음부터 다니엘 한 사람을 노리고 만든 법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감시한 거죠. 이제까지 삶을 볼 때 다니엘은 틀림없이 오늘도 이미 망해버린 고향 예루살렘 향해 창을 열고 기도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모여서 감시했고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이 무리들이 왕을 찾아가 고발합니다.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왕의 금령을 존중하지도 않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합니다. 왕이 근심합니다. 이제야 자신이 이 악한 무리의 함정에 걸려들었음을 알게 된 것이죠. 왕은 다니엘을 살리기 위해서 마음도 쓰고 힘도 다해보지만 결국 그날 해가 질 때까지 이렇다 할 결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무리가 다시 왕을 찾아가서 요구합니다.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 정도면 협박이죠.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함정은 너무나도 정교했고 왕은 제대로 걸려들었습니다. 왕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이 말뿐이었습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지금 이 왕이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신앙적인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것은 확신 가운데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다음에 왕이요, 궁궐에 가서 밤새도록 금식하고 잠 한숨 못 잤거든요. 다음날 새벽 해도 뜨기 전에 사자굴을 찾은 다리오는 사자굴 안쪽을 향해서 슬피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을 찾습니다. 그 사이에 악한 무리들은 사자굴 입구를 돌로 막고요. 그 위에 왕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을 말하자면 종이나 천으로 덮어서 도장을 찍어놓고 봉인까지 해버렸습니다. 얼마나 다니엘을 죽도록 미워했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혹시라도 누가 사자굴 문을 열어줄까? 혹시라도 이미 사자굴에 넣었으니까 왕이 조치를 내려서 굴문을 열까봐 마치 무덤문을 봉인하듯이 사자굴 문을 봉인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살아서 나왔습니다. 다니엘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자신이 살았다고 말을 합니다. 이후 사건은 이렇게 전개됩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나온 것은 그가 무죄하다는, 그가 옳다는 하나님의 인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의 차례였습니다. 만약 그들도 옳다면 그들 역시 다니엘처럼 살아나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상에서야 누군가를 거짓으로 고발하면 무고죄로 벌금을 내든 형벌을 받고 끝나지만은 고대 사회에서 누군가를 모함해서 죽이려고 했다가 그것이 무고임이 밝혀지면, 아무 혐의 없이 누명 씌운 것이 밝혀지면 그 누명을 씌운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이 고대 사회의 법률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믿음의 사람이 세상 속에서 불공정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는 이야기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씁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습니다. 함정에 빠집니다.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심지어 제국의 통치자가 내 편이라고 하더라도 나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고 나를 건져내실 이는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쇠를 녹이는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또 이 사건은 악인들의 꾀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흩어져 버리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의 죄는 악한 사람들이 꾸며서 만든다고 해서 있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의 무죄를 증명해 주셨습니다. 악인들이 다니엘이 들어간 사자굴을 봉인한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자들의 입을 봉해 주셨습니다. 악인들은 왕을 속여 불변의 법을 만들었다고 생각했지만 진정 불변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그들이 불변하다고 만든 법은 오히려 그들을 올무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오늘 이 사건 속에서 다니엘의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다니엘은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을까요? 그저 믿음이 좋은 사람이니까, 신실한 사람이니까 기도했겠지, 이것 말고요. 과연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의지를 가지고 기도했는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미 왕의 명령이 전국에 알려졌고 다니엘도 당연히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왕의 도장이 옥새가 찍혀 있고 이거 어기면 사자굴에 들어가는 사형을 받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자기 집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평소처럼 하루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늘 하던 대로입니다. 창문을 닫고 숨어서 한 것도 아닙니다.
기도할 때 다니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원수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고 누명이 벗겨지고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십 절 말씀은요, 다니엘이 기도할 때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고 기록합니다. 무엇이 그렇게 감사했을까요? 지금 기도하면 이미 대적들이 저 문 밖에서 창문 밖으로 나를 들여다보고 있고, 다리오 왕이 아닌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것 알면서도 감사한 그 다니엘의 감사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길래 지금 기도하는 것 때문에 죽게 되더라도 감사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메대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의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지금 왕으로 다스리고 있는 신하들에게 속아서 도장을 찍어준 이 다리오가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에 다니엘이 예레미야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 얼마 전 읽었던 예레미야를 통해서 포로 생활이 칠십 년 만에 끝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리오가 왕이 될 때 이미 나이가 육십이 세였습니다. 당시로서는 많은 나이였고 다리오 왕은 이 년 만에 죽었습니다. 다리오를 이어서 페르시아 제국의 새 황제가 되는 사람이 고레스인데요. 고레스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고레스 칙령을 내려서 칠십 년간 포로 생활한 유대인들이 고향으로 돌아가게 만든 바로 그 고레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계획대로 길고 긴 포로 생활의 끝이 눈앞에 보이고 있었습니다. 십 대 소년으로 포로가 돼서 끌려와서 평생을 믿음을 지키며 살아온 다니엘에게 이보다 더 감사한 사실이 또 있었을까요? 창문 열어놓고 기도한다고 해서 예루살렘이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지금 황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머지않아 바로 저 방향으로 모든 유대인들이 돌아가게 될 것이고, 바로 저 방향 저 멀리 다시 성전이 세워지고 믿음의 사람들이 서게 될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이 은혜에, 이 약속에, 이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고, 기도를 중단할 생각도 창문을 닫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감사의 이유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깨닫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생활 안에서 이루어질 것임을 확신함으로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신앙인으로 나타나고 기도하는 것이 오히려 내게 손해가 될지라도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감사의 이유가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열린 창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의 신앙이 오히려 약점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믿음대로 살면 손해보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이 우리의 약점이 되는 그때에도, 그때에도 우리가 열린 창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향한 모든 문을 닫고 숨어들기보다는 여전히 창을 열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나를, 경배하는 나를, 감사하는 나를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알므로 그렇게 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이 열어놓은 창은 예루살렘을 향한 창이었습니다. 이제 곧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이 기쁨이 가득할 예루살렘을 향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열린 창 너머로 믿음의 눈을 들어서 은혜와 회복과 기쁨의 날을 미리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이 열린 창은 세상이 다니엘을 볼 수 있는 창이기도 했지요. 물론 나쁜 사람들이 다니엘을 지켜봤습니다. 평소라면 다니엘이 날마다 기도하는 모습이 눈에 보이더라도 크게 문제가 안 됐겠습니다. 그저 자신의 믿음을 따라 신실하다 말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창을 열어두어서는 안 됐습니다. 이 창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믿는다는 사실을, 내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한다는 사실을 드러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 창을 닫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다니엘은 열린 창 앞에 섰습니다. 손해가 있는 상황에서도, 신앙이 오히려 나의 약점이 되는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고 저 멀리 있는 회복과 영광을 미리 보며 감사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은혜의 사람들은 이럴 때 어떻게 행하는가? 저들이 보고 우리를 통하여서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를 목격하고 또 우리가 걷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을 찾아서 함께 걸을 수 있게 되기를 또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믿음이 우리의 약점이 되고 때로 우리의 흠이 될 때에도 여전한 믿음, 올곧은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구합니다. 기도를 멈추거나 세상을 향한 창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들어가기보다는 이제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또 세상을 향해서 열린 창 앞에 설 수 있기를 구합니다. 이 땅의 만족함으로 인한 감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내가 향하여 바라보고 있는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바로 그 일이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